그쵸?
네.
근데 여기가 부정이야. 그러니까 여기에 애초에 넣을 때 아예 긍정적인 생각을 여기다 넣으라 이 소리요. 그러면 긍정적인 게 속에 들어가면 내 속에 잠재의식 속에 있던 그 부정적인 그거를 밀어낸다는 거예요. 그래서 부정적인 사람들은 겉으로는 말투, 행동에서 불만이나 비난, 냉소를 이렇게 드러내잖아요. 좋은 소리 안 하잖아. 그치요?
그렇죠.
그 뿌리가 어디 있는 거예요? 그 뿌리가.
뿌리가요, 저기, 잠재의식.
그렇지. 이미 들어가 있던 그 부정성들이 나오는 거예요.
네.
잠재의식 속에 있던 부정한 게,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뭐요? 내가 그동안 이 현재의식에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내가 아는 현 세상에서 배운 지식으로 또 부모나 어떤 환경에서 배운 그 부정의 계속 그것만 먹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내 입에서 나오는 게 결국은 뭐예요? 열매잖아요. 그쵸? 그 뿌리는 어디서 나온다? 잠재의식에서 나오는 거예요. 그 부정에 그동안 내가 먹었던 것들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사람들은 맨날 하는 얘기가 뭐예요? 안 돼. 위험해. 그거 하면 안 돼. 위험해. 나 못해.
<laughs> 저도 가끔 그럴 때 있는데.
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어저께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사람들은 어떤 항상 모든 게 이게 한 번 생각해보고 걸르고 두 번 생각해보고 걸르고 이래야 되는데 이 부정적 필터를 통해서 그냥 보는 거야. 그냥 걸르는 거 없이. 왜 맨날 먹은 게 그거니까. 안 좋은 생각, 안 좋은 이런 것만 계속 먹어서 나오는 게 그거라고요. 그래서 우리가 뭔 말을 할 때도 그렇고 뭔 생각을 할 때도 그렇고 의식적으로 사고하는 습관을 자꾸 들이셔야 된다는 거야. 이해하시죠?